자, 316번 봅시다. 두 명제가 모두 참이라고 할 때 옳지 않은 것을 찾아주세요. 자, 일단 요 녀석과 요 녀석에 대한 얘기 나오면 우리 뭐 해야 돼? 모두 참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면서 뭐 1번만 예를 들어 보면 Q이면 R이다가 성립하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이건 뭐야? 최근에 이제 수업했던 친구들, 그치? 화요일반은 했고 화토반, 화목반은 했고 수금반 아직 안 했을 텐데 3단 논법 문제예요. 3단 논법. 참인 명제 찾기. 그래서 이 두 개만 찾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요 놈에 대한 대우명제 P면 not Q이다도 미리 찾아두고 요 놈도 대우명제 not P면 R이다도 찾아놓고 가자. 이해됐어? 요거 물론 안 쓸 수도 있고 쓸 수도 있어. 근데 일단 참인 명제를 가지고 다른 참인 명제 또 찾기 할 때는 뭐 해야 돼? 너희가 벤다이어그램, 아 뭐래, 대우명제 찾아서 3단 논법 생각해줘야죠. 그래서 이걸로 가는 거야. 그럼 일단 가볼까? 기역, 1번. 얘는 Q이면 R인가요? 라고 물어봅니다. Q에서부터 출발해서 R로 끝날 수 있겠어? 가능하지. 왜? 처음에 요거 Q이면 not P입니다가 성립하죠. 그 다음에 요거 not P면 R이다도 성립하네. Q에서 R로 갈 수 있어요. 1번 참이에요. 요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지. 두 번째 2번 P와 Q는 서로 소입니까? 서로 소입니다. 뭐 라고 물어봅니다. 그죠? PQ의 교집합은 없어요 라고 물어보고 있단 말이야. 얘는 집합에 대한 얘기거든. 벤 다이어그램을 생각해야 돼. 이게 1번도 물론 1번도 집합에 대한 얘기라서 이거는 왜 벤 다이어그램 안 그리고 2번은 벤 다이어그램 그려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 1번은 명제로 만들 수 있는 얘기잖아. 2번은 서로소 집합에 대한 얘기잖아. 그러니까 집합으로 따지자. 즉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자 이 얘기가 되는 거야. 어느 관계? PQ의 관계를 잘 봐. 요겁니다. 요거. P가 얘가 말하고 싶은 게 P가 Q의 여집합에 들어가요 라는 얘기잖아. 얘를 벤 다이어그램 그려봐. Q가 여기 있다면 Q의 여집합 안에 이 안에 빗금친 부분 안에 P를 넣어주세요. 그럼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PQ만 봐. 어때? PQ는 빗금친 부분 안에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P는 결국 Q 안에 어떻게 되겠어? 들어가지 못했다, 그치? 그래서 PQ는 서로 소입니다가 되는 거예요. 얘가 하고 싶은 말은 PQ가 서로 소란 얘기야. 2번도 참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3번, 4번, 5번에서 쉬운 거는 4번, 5번이니까 4번, 5번을 먼저 볼게. 4번은 모든 Q의 원소는 모두 다 R의 원소가 되시오. Q의 모든 원소를 R이 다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다, 그치? 즉 Q가 R의 부분집합입니다. 즉 Q이면 R입니다. 이 얘기라서 1번과 같은 말이야.
그래서 4번은 참이에요. 1번이 참이었으니까. 5번 가보자. 모든 P의 원소는 R의 원소입니다. 그래서 얘도 P가 R의 부분집합입니다. 그래서 얘가 하고 싶은 말은 P면 R입니다 라는 얘기고, 이게 참인지 아닌지를 따져보란 얘기야. 따져봐. 만들 수 있어? 없죠. P면 not Q이다가 참이고 not Q에서 넘어갈 수 있는 게 어디에도 없단 말이야. 그 답은 5번이에요. 그럼 3번은 도대체 뭘까요? 3번. 혹시 최근에 그 292번이나 아, 저거 뭐였지? 286번이었나? 그 문제 풀이를 본 사람, 내가 찍어놓은 영상, 풀이 영상을 본 사람들은 거기서 했던 말이야. 어떤 P의 원소는 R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P의 원소 중에서 R에 들어가지 못하는 부분이 발생해요 란 얘기야. 즉 얘는 지금 내가 벤 다이어그램 그린 게 만들어져야 된다 이게 아니라 요게 포인트라는 거거든. P 중에서 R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부분이 발생하도록. 그러니까 이것도 참이고 요것도 P가 R 안에 들어가지 못한 부분이 발생했으니까 얘도 참이고 P가 R을 포함하더라도 얘도 참이야. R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부분이 발생하세요 이 얘기거든. 그럼 P와 R의 관계를 물어보는 거잖아 결국. 그 P와 R에 대한 얘기 어디서부터 출발해볼까? 이거 왜 안 지워지냐? 어디서부터 출발해볼까? 여기서부터 출발해보자. 요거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자. R 안에 P의, 아이고, P의 여집합을 넣어주세요. P가 아니라 P의 여집합을 넣어주세요. 그럼 P는 어디 있어? P. 지금 내가 붉은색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얘가 P거든. P 중에서 R에 들어가지 못한 부분이 있어? 있잖아. 어디? 여기, 여기. R 안에 들어가지 못한 빨간색 P 존재하잖아, 바깥에. 얘는 참이에요. 그래서 되게 헷갈릴 거야. 3번, 5번 보기 때문에. 알겠죠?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 3번이 하고 싶은 얘기는 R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P가 존재하면 참입니다. 어떤 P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자, 316번 지금 내가 설명한 거 잘 보고 다시 한번 꼼꼼하게 반드시 본인 거 너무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 본인 거 만들고. 알겠죠? 오케이. 일단 316번 풀이는 여기까지 할게요.